예, 그 지휘를 했는데 삼십 년 전에 하던 지휘를 지금도 똑같이 하고 있다면은 좀 문제가 있죠. 시대가 많이 발전되는데 이 컴퓨터도 삼십 년 전 거, 이십 년 전 거, 올해 거 항상 바뀌지 않습니까? 스마트폰도 이 년에 한 번씩 꼭 이게 바뀌도록 돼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지휘도 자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 변화할 수 있는 지휘법, 즉 멜로디를 어떻게 내가 연주를 하느냐가 따라서 다릅니다. 지난번에 배웠던 거 전능해, 이것도 전능해 또는 전능해, 지금 간단히 제가 세 가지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시고 거기에 맞는 지휘를 한다면은 여러분이 어떤 음악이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헨델의 그 첫 번째 그 주제 전능의 주가 다스린다가 굉장히 여러 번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제일 주제 나가서 저쪽에서 전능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다가 딱 전반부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때의 그 할렐루야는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옆에 가지기 때문에 주제를 방해하지 않는 작게 조그마하게 아주 산뜻하게 그 주제를 받침해주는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를 더 크게 한다면은 여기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그게 예, 그 주제가 끝나면 따다다딘 따라라 하고 예, 그 다음 주제가 나오죠. 그 이것은 그 주제가 아니고 띠라라딘 따라라 따라 이거 나오기 위해서 이 앞에 브릿지 역할로 좀 쉬게 해주는 거예요. 그 앞에서 막 신나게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음악이 그 descending scale이라고 내려가는 음악은 항상 음악이 점점 점점 점 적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따라라 디라라 이렇게 나온 다음에 띠란딴딴 여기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이 앞에 부분은 레가토로 했으면 뒤쪽 부분은 마르카토로 따딴 짠 찐 짠 빠 빠밤 빵 비 빠밤 빰 빠 이렇게 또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같은 음악을 할렐루야 한 곡이지만 이 속에서 스타일이 전부 달라야 돼요.
그래야만이 좋은 음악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 또 왕의 왕 그러면 또 할렐루야 할렐루야인데 어떤 분들은 왕의 왕보다 할렐루야가 더 크게 있어요. 그건 잘못된 거거든요. 왕의 왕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죠. 그 다음에 왕의 왕 또 또 주의 주 왕의 왕 이렇게 점차적으로 상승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렇게 나오면서 그 다음 주제로 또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악이 상승될 때에는 점점 소리가 커지고 또 상승된다는 것은 즉 크레센도 한다. 그래서 accelerando라고도 하시죠. 크레센도 갈 때는 항상 음악이 조금 빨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신다. 이것하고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신다. 훨씬 뒤에 것이 더 생동감이 있고 템포가 좋지요. 그러니까 또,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신다. 이건 완전히 그 낭만적으로 레가토적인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했다고 음악이 아닌 건 아닙니다. 그 지휘자가 어떻게 해석하냐가 다르겠지만은 좌우당간 이 음악이 생동감이 있어야 되지 음악이 느려지면 안 돼요. 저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같은 네 박자 줘도 두 번째 것은 더 생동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자꾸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음악이 처지거든요. 그 처지면은 사람들한테 아주 느려지는 느낌이 들고, 야, 저 노래 언제 끝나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항상 생동감을 가지고서 해야 됩니다. 예, 그 생동감이 있게 하는 지휘라는 것은 이렇게 이럴 때 생동감이 있는 거지 이렇게 있는 게 생동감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그 지휘자들이 보면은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럼 소리가 음정이 자꾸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beating point를 딱 때리고 이쪽에서 소리가 나지만 오르면 마치 그, 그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Upbeat라고. 이게 여기서 소리가 내지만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때 소리가 나온다고 생각하고 지휘를 하시면 더 생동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거하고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렇게 연주하는 것하고 어느 게 다르신지 아시겠죠? 또는 레가토를 하더라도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절대로 왕의 왕 이건 아니에요. 항상 그 사분음표가 두 개에서도 하나는 크고 하나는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로도 King of King 이렇게 나오지 King of King 이게 아니거든요. 즉 왕의 왕 이렇게 연주를 해야 리듬이 사는 거였어요. 그래서 음악은 항상 리듬이 첫째이기 때문에 그 음악의 삼 요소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리듬, 멜로디, 하모니거든요. 첫 번째가 리듬이에요. 그래서 내가 리듬을 타고 리듬을 아는 지휘자는 좋은 지휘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보면 야, 저 지휘자 참 템포가 좋다. 어, 저 지휘자는 왜 느려질까? 너무 빨라진다 한다는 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음악에 여기에 그 beating point가 있는데 이 포인트를 때리지 않고 뭐 이렇게 넘어간다든가 또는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간다든가 하면은 음악이 빨라지고 느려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 beating point는 항상 일정해야 돼요. 여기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왕의 왕 또 주의 주 했죠. 그 다음에 할렐루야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 때는 소리가 아주 가볍기 때문에 지휘가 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이쪽에서도 여기서도 beating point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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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같아야 되지, 할렐루야 할렐 이렇게 되면은 음악이 일정치가 않아요. 그래서 음악은 리듬과 템포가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템포와 리듬이 살아있어야지 좋은 음악입니다. 음악 그 스포츠에도 리듬과 템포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공을 찬다든가 뭐 골프를 친다든가 할 때도 보면 리듬이 좋고 템포가 좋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 지휘자가 리듬과 템포를 좋게 하려면 항상 일정하게 그 떨어지는 지점, 그 익투스라고 그러는데 그 beating point를 통과해야 돼서 모든 길은 로마로, 모든 소리는 beating point를 통해서 간다 그러대요. 항상 소리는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오른쪽 지휘를 볼까요? <laughs> 왼쪽 지휘를 볼까요? 예, 그 소리는 입에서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음, 지휘는 가운데서 있어야 되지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리가 퍼집니다. 예, 소리를 가운데로 해야 되니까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렇게 하고 할렐루야 할 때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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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의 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주가 길이 다스리시리 영원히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왕의 왕은 homophony, 즉 모든 파트가 똑같지 않은 부분이니까 여기서 왕의 왕 또 주의 주 할렐루야 이렇게 엄청 힘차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끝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끝나는 부분도 네 번 하는 거죠. 네 번 할 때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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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점 점점 빨라지면은 더 생동감 있죠. 그 다음에 쉬었다가 할렐루야는 또 다시 아까 빨, 빨라진 만큼 좀 더 느리게 길게 빼면은 더 훨씬 감동이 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멜로디 하나를 부르실 때에 이걸 내가 레가토로 해야 될까 마르카토로 해야 될까, 어떤 음은 길고 해, 길게 해야 되고 어떤 음은 짧게 할까, 이걸 생각해서 항상 일정하게만 안 하면 됩니다. 왕의 왕 또 주의 주 이거하고 왕의 왕 또 주의 주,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혀 다르죠. 또 주가 길이, 또 주가 길이 이거하고 또 주가 길이, 그러면 길고 짧고 길고 다스리시리 영원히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음악이 생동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그 할렐루야는 이 합창 전체에서 가장 그 포인트가 그 있는 그런 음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음악을 할 때는 엄청 힘이 있지만은 악을 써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음악은 폴테라고 해서 악을 쓰는 게 아니고 리듬을 어떻게 살려주냐 있고, 아무리 피아니시모를 하더라도 왕, 예, 왕 이것도 폴테거든요. 소리만 지른다고 폴테가 아니니까 그런 느낌을 가지고서 이 할렐루야를 자꾸 듣고 연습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